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여기는 캄프누입니다.
아, 설렙니다.
토레스, 마이콘, 데이빗 알라바, 콤파니, 야야 투레, 가레스 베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차단합니다. 역시 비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가로채기, 마이콘, 베일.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자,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네, 훌륭한 골이 나옵니다. 자, 드디어 첫 골이 터지면서 1대0이 됩니다. 야야 투레, 토레스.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비첼. 네, 상대의 마음을 읽고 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인터셉트. 네, 개인기 좋은데요. 야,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멋진 패스. 야, 강력한 태클. 루시우, 알라바. 네, 최고의 발기술을 보여줍니다. 야야 투레, 마이콘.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슈팅 기회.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끊어냅니다. 바르가스, 야야 투레, 가레스 베일. 아, 크로스 올라갑니다. 아, 수비가 한 수 위였습니다. 알라바, 토레스, 야야 투레. 방향을 예측하고 잘 차단합니다. 주앙 바르가스, 호날두, 비첼, 이브라히모비치, 루시우. 앞서서 차단합니다. 드록바, 페르난도 토레스. 자, 골키퍼 1대1. 아, 멋진 슛이 나옵니다. 여기서 동점골이 나오는군요. 수비 압박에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멋지게 골을 뽑아냅니다.
골키퍼 이외에는 뭐 이렇다 할 수비수가 없는 상태였거든요. 공격수들이 뭐 그대로 밀고 들어와가지고 골을 만들어주는데 수비에 집중이 좀 아쉬웠던 장면이네요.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포를란, 악셀 비첼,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스 연결로 볼을 계속 소유합니다. 아, 중요한 가로막기 멋집니다. 아, 멋진 골입니다. 실점 직후에 반격에 성공합니다.
바로 이런 모습 때문에 팬들이 이 팀을 또 사랑하는 거예요.
자, 스코어는 2대1입니다. 토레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즐라탄, 디에고 포를란, 가레스 베일. 아, 현란한 모습. 움직이고 네, 적절한 타이밍에 태클 들어갑니다. 괜찮은 기회인데요. 중거리 슈팅. 자, 이 선수의 장기인데요.
뭐 저 선수가 이제 저 위치에서 간혹 때리는 선수인데 이번엔 이제 위력이 없었네요.
베일. 네, 오늘 경기 거의 끊김없이 진행돼서 추가 시간은 1분입니다. 디에고 포를란, 마이콘. 네, 페널티 박스 바로 앞에서. 자, 선수들이 하프타임을 맞아서 이제 라커룸을 향합니다.
네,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전반전처럼 재미있는 경기 기대합니다. 야야 투레, 마이콘, 비첼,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스 하지만 중간 차단. 야야 투레, 호날두. 네, 이번 태클 오늘 경기의 철벽 수비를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가레스 베일. 네, 오늘 정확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패싱 연결 좋습니다. 아, 절호의 찬스. 스로잉으로 찬스를 살리고 갑니다. 호날두, 크로스할 공간이 있습니다. 야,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개인기 좋은데요. 네, 키퍼 너무 가깝습니다. 영리한 볼 컨트롤. 토레스, 데이빗 알라바, 야야 투레, 드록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비첼. 아, 그리고 이곳 캄프누에서 1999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리기도 했었죠. 자, 아직 위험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막았죠? 거기다 공을 잡아냅니다. 뱅상 컴파니, 마이콘, 가레스 베일, 야야 투레, 악셀 비첼, 바르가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Señoras y señores, queremos anunciar que hoy tras el partido habrá una sesión nocturna televisiva protagonizada por sus jugadores favoritos junto a las taquillas llenada esta.
강력한 태클, 마이콘, 컴파니, 야야 투레, 토레스. 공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데요. 마이콘이 차단합니다. 포를란, 마이콘, 콤파니. 7분 남았습니다. 이브라히모비치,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좋습니다. 주고받으면서 계속 전진합니다. 정확한 크로스인데요. 골키퍼 크로스를 손쉽게 막아냅니다.
다시 한번 좋은 패스.
아, 오늘 선수들 정말 플레이 자체가요 상당히 살아있어요.
호날두. 자, 문 앞으로 찔러줘야 됩니다. 골키퍼 강력한 펀칭. 자, 크로스 들어갑니다. 크로스. 그러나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영리한 볼 컨트롤. 호날두. 빠른 발놀림. 자, 강하게 압박. 멋진 선방. 종료 휘슬 울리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